자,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The world.
세계는
세상은 is going to depend. Depend 뭐야?
맡기다.
어?
아닌가?
자, depend 뭐뭐에 의존하다입니다. 오케이? On the 자, is going be going to 뭡니까? Is going to.
Going
너 요새 게임 몇 시간 하냐?
to
어. 감이 좀 떨어졌어. 어. 줄여. <laughs> 줄여. 몇 시간에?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근데 공부도 안 해요. 게임도 많이 안 하고 공부도 많이 안 해요.
어. 아, 그게 뭐냐면 슬럼프인 거예요. 오케이? 음. 좀 쉬어. 그때는 아예 쭉 쉬어버려. 아직 여유 있으니까. 추석 때 쉬어. 영어 조금만 하고. <laughs> 오케이? 네. 의존할 것이다. On the rapidly developing economies.
빠르게 발전하는
빠르게 ing. A sleeping baby. Economies.
경제에
에, 오케이? 의존할 것이다. 아주 떨어진 건 아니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잘하고 있어. 어. For one.
한 한동안.
For 가장 많이 쓰는 거. 응?
하나 대해서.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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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어, 뭐, 하나 대해서 하고.
위해서.
위해서. 두 개 다 될걸? 하나에 대해서 또는 하나를 위해서. Of our most important natural resources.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자연
가장 중요한 어, natural resources 뭐라 그래?
자연
야, 야, 야. 아이고.
천연자원.
어. 자, one of.
천연자원 네, 중 하나.
중 하나에 대해서 어떤 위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들의 뭐야 의존할 것이다. 세 개는. 오케이? 바로 그게 뭐다? Fresh water.
그래서
뭐야? Fresh가 뭐야? Fresh?
Fresh요.
어.
피 플래시잖아요.
What? 아! 그거는 flesh. 오케이? 자, 이건 뭐야? Fresh. Fresh는 원래 뜻이 뭐야? 신선한이에요. 자, 신선한 물이 뭘까요? 바로 민물 또는 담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봐봐. 우리의 가장 중요한 천연자원, 즉 민물의 어, 천연자원 중 하나인 민물을 위해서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들의 뭐야? 어, 의존할 것이다. 오케이? 성장하는 경제들. 경제들에 대해 의존할 것이다. 아, 이거 뭐뭇을 위한이네. 죄송합니다. 뭐뭇을 위한. 오케이? 뭐뭇을 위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천연자원 중 하나인 민물을 위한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에 대해 뭐야? 의존하게 될 것이다. 참고로 우리나라 물이 많은 나라예요. 그죠? 그럼 큰 걱정 안 하죠. 근데 사우디나 이쪽 물 없는 국가는
덕분에
미쳐버린다고. 물이 없으면. 그거 어떻게 해? 요새 하는 게? 바닷물 갖다 민물로 만드는 거야. 나 봤어, 그거 하는 거. 그 크기가 민물을 만드는 그 공장이야. 공장 통째로 만들어서 옮겼거든. 어느 나라에 있게?
중
우리나라에 했습니다. 두산중공업에서 만들었어. 컨테이너 있잖아. 그 위에다 통째로 실었어. 와, 잠실 운동장만 한 거래. 야구장만 한 걸 실어가지고 와서 해서 설치했어. 바닷물 끓이니까 끓어서 쓰니까 민물이 솟아나와. 얼마큼 솟아나냐 알아? 운동장만 크기에서 물이 수돗물, 너희 수돗물 나오지? 그 정도 나와. <laughs> 그 정도 힘들대, 담수화 기술이. 오케이? 봐봐. 근데 잘 봐. 사우디에서는요, 석유가요, 석유 일 점 오, 아, 죄송합니다. 민, 민, 저, what, 식수 일 점 오 리터가 석유 일 점 오 리터 일곱 개 값이야. 일 점 일곱 개 반, 반값. 되게 비싸, 민물이. 돈 좀 되겠죠? 그 나라에서. Over the last one hundred years.
지난 백 년보다
자, over가요. 뒤에 시간 나오면 뭐야? 뭐뭐에 걸쳐서.
년에 걸쳐서.
그렇지. 지난 백 년에 걸쳐서 water needs, I'm sorry.
물을 필요로
Water needs. 이거 하나네.
어떤 필요로
need가 뭐야? need? 어, 필요하다 있지. 근데 명사도 있어. 왜냐면 지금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명사가 될 수밖에 없거든. 자, 뭐야? 필요성 아니면 욕구. 어. 둘, 둘째 아무나 쓰면 돼요. 그 water needs
물의 필요성
필요성은 have increased.
증가돼
자, 해왔다잖아. 힘들지. 과거로 했다 합시다.
증가되었다.
어, 증가했다. 그럼 돼. 증가했다. Tenfold.
그
Fold의 원래, 원래 뜻이 알아? 뭔지 알아? Fold? 접다야. 한 번 접으면 몇 겹?
한번 두 겹,
두 겹이야. <laughs> 오케이? 자, 그래서 겹이란 뜻도 있고요. Fold가 접다도 있고 겹도 있고 한 번 겹으면 접으면 두 배가 되죠. 그래서 배수가 있어. 그럼 tenfold는 열 배 증가했다.
열 개,
그죠? 왜냐하면은 그 아프리카나 일부 국가에서 너무 비가 와서 강이 말라버렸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수요가 엄청 증가했습니다. 오케이? 우리나라 물 팔아도 되는데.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잘 봐. 자, 한번 혀고 어째 일 대일이잖아. 이 부사잖아. 부사, 부사가 나오면은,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 쳐. 하게, 으로, 처럼 써줄게. 하게, 으로, 처럼, 이히. 이거 조용히 깨끗이. 요 중에 하나에 다 걸려. 그럼 worldwide.
세계적으로
그치. 세계적으로 the biggest user
가장 큰 사용들은
큰 자는 of fresh water
음, 민물에
민물의 가장 큰 사용자는 is agriculture.
농업이.
오케이, good. 쉼표 which still 여전 그리고서 still 여전히 represent
그리고 그것은 여전히 나, 대표 나타난다.
어 대표하다 하지 말고 나타내더래. 하나만 외워. 너무 하- 많이 하면 힘드니까, 그죠? 칠십 퍼센트를
칠십 퍼센트
나타낸다. Of all water.
모든 물에
오케이. Used.
사용된.
사용되는 모든 어 살아있네. 잘하네. 어, 괜찮다. 어, 살아있는 모든 어, 사용되는 모든 물의 칠십 퍼센트를 나타낸다. With industry
산업과
산업과 함께 consuming consume 뭐야?
consume
consume.
숨
큰 숨 들이쉬면 뭐야? 숨을 우리 몸이 소비하잖아. 큰 숨을 소비하답니다.
이
어. 그러면 a sleeping baby 하는 about twenty-one percent
소비하는 이십일 퍼센트.
대략 이십, 이거 대, 숫자 앞에 있는 이번 무조건 대략이야. 음. 대략 이십일 퍼센트를 소비하는 산업과 함께 and individuals
그리고 개인적
개인들이잖아. 이거 좀 힘들어. 그죠? with 같이 걸린 거야. 개인들과 함께. 오케이? The remaining ten percent. Remain 뭐야? Remain?
남아있
남다. 오, 오, 그, 그, 그럼 어, the remaining ten percent.
남아있는 십 퍼센트.
잘했어. 십 퍼센트 in. 오케이? 남아있는 십 퍼센트를 사용하는데 이거 빼먹었거든? 굳이 거기까지 생각하지 마. 그럼 남아있는 십 퍼센트 in 뭐야? 개인들과 함께. 오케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지금. 복잡해서. 오케이? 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세계는 뭐야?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뭘 위한? 가장 중요한 천연자원 중 하나인 민물에 대한 빠, 어, 민물에, 민물에 대해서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에 의존할 것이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앞으로 경제는 뭐에, 뭘 중심으로 하는 경제다? 물. 그죠? 지난 백 년에 걸쳐서 물에 대한 욕구는, 요구상, 요, 어, 필요성은 증가했다. 열 배로 증가했어. 오케이? 물이 말라버려가 진짜 많이 말랐어. 자, 세계적으로 가장 커다란 사용자, 민물에 대한 가장 커다란 사용자인데 이게 뭔 뜻이냐면 가장 많이 물을 쓰는 산업은 이 소리야. 산업은 바로 뭐야? 농업이야. <laughs> 농업. 자, 그리고 그것은 뭐야? 전체 사용되는, 모두 사용되는 물의 몇 프로? 칠십 퍼센트 다 농업이 잡아먹는 거야. 뭐, 야, 논에 물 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밭도 물 대야 되고, 과일도 다 물 줘야 되고, 그죠? 그리고 나머지, 그럼 몇 프로 남았어?
삼십
삼십 퍼센트 중에 이십이 퍼센트는 누가 써?
산업
산업, 다른 산업. 오케이? 그 다음, 남아있는 나머지 십 퍼센트는?
개인
야, 그럼 백일 퍼센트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씨. 그잖아. 어쨌건 대충, 대략이겠지. 대략 뭐야? 십 퍼센트는 뭐야? 개인들, 우리 집에 쓰는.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들이 쓰는 건 십 퍼센트밖에 안 돼. 전 세계에서. 칠십 퍼센트 다 뭐가 써? 다 농업에 쓰는 거야. 물 주기.
There is 있다.
있다.
뭐가 있냐? A widespread view.
널리 퍼진 시야가
Good. 가 there is 하면 무조건 이 갑니다. 시야 좋습니다. 관점도 좋고요. 오케이. 잘하네? 야, 영어과 가라? <laughs> 내가 볼 때 너 영어과 가면은 혹시 뭘 외대 가면 좋겠지. 하지만 뭐야, 혹시 영어과 가게 되면은 너 장학생이다. 근데 웬만하면 외대 와라. <laughs> 술 사줄게. 자, 널리 퍼진 관점이 있다. That. 잘했어. 오케이, 잘했는데 요거 요거 동격이 that이다. 근데 알아도 한글로 해석해 상관없어. 해석은 돼. The view, 아, the wars.
그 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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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
와.
전쟁?
전쟁이잖아. 오케이? Of the future.
미래.
미래의 전쟁들이 will be waged. 야, wage란 말 어려운데 발발하다, 일어나다, 일으키다야.
발
그럼 will be waged.
일으 일으킬 것이라는.
됐어. 그 정도 됐어. 정확히 하면 일으켜질 것이라는 이죠. 이게 수동태니까. To secure.
Secure.
음. Secure 혹시 게임할 때 secure 안 나오나?
Secure.
어, secured, 오케이? The room secured, the building is secured 말 쓰는데 군인 애들이. 자, 확보하다, 보, 어, 확보하다입니다. 오케이? 그럼 to secure
확보하기 위해서.
확보, 확보하기 위해서 water resources 물자원, 물나마 수자원이라 합니다.
물 자원.
뭐 상관없어. 물이야, 물. 오케이? Rather than oil or gas.
오일 또는 가스보다 오히려.
Good. 어우, 잘한다. 살아있네. 자, 기름과 뭐야? 가스보다는 오히려 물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미래의 전쟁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란 널리 퍼진 관점이 있다. 앞으로 뭐 때문에 싸움나? 물 때문에. 특히 실제로 싸움 전쟁 나는 가능성이 높은 데가 강 있잖아, 강. 그러니까 아프리카는 강, 진짜 딴 데는 다 사막인데 강 하나만 줄줄줄 흐르는데 엄청 큰 강이야. 그런 경우가 있어. 문제는 뭐야? 그 강이 여러 나라 통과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위에 쓰는 나라에서 어떻게 돼? 아이고, 물 좀, 물 좀 많이 써야겠다. 농업 좀 하자고. 어떻게 돼? 댐을 만들어버려. 그럼 마지막 나라는 물이 안 와. 그럼 뭐해? 전쟁 난 그때. 실제로 지금 위, 위태위태해, 그쪽은. 자, a small number of countries.
작은 숫자.
어. Of.
의
의 countries?
아기 나라들.
나라들은, 그러니까 소수의 나라들은, 작은 수의 나라들은 making up, make up 구성하다 보다. 어.
구성하는 구성하는.
아이고, 구성한다. 근데 말이 안 되잖아. 구성하는 이잖아. The world's largest freshwater reservoir.
세계 가장 큰
큰
민물
민물
레저 레저
reservoir.
저수
저수지 저장고야 돼, 저장고.
저
저수지를
구성을
해석 안 돼버리지.
하, 하, 하는 것 하는
하는이잖아. 안 되죠? 그래서 얘야 답이야. 오케이? Account for.
account
Account for 외워라.
어
차지하답니다. Account for. 요거 이 제가 좀 잘못했어. 이거 내가 문법 문제인데 내가 실수를 해가지고 요 분사구문 하세요. 뭐뭐 하면서요. 오케이? Accounting for 차지하면서. six percent of resources.
퍼센트의 원천 자원을
어, 자원을. 오케이? And these
그리고 이, 이, 이
이것들은, 그래서 이것들은 바로 뭐냐면 얘야. 예. A small number of countries. 이것들은 뭐야? Include 포함한다.
포함
Two of the four BRICS countries.
두
어. 두 개를 포함한다. Of the 숫자라면 of 하면 무조건 이렇게 뭐뭐 중. 오케이? The four BRICS countries.
네 개
브릭스 국가들 중 두 개를 포함한다.
브릭스 브릭스
오케이? 설명해 줄게 뭔지. 오케이? 자, 여기서 뭐냐면 약간 이상했잖아. 이게 동사가 돼야 돼. 구성한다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너처럼 해석하다가 어? 이거 이상한데? 그게 정답이야. 문법 원래. 근데 우리 시간 관계상 건들지 말자고 그랬잖아. 이거 삼십, 이십구 번 문제죠. 오케이? 자, 그 브릭스 국가가 뭡니까? 브라질, 러시아, India, China입니다. 오케이. 왜 브릭스야?
갑자기
브릭스. 그 복수형 X. 오케이? 그러니까 브릭스 국가 중 뭐야? 아, 두 나라를 포함한다. 이게 뭐냐면은 이 브릭스가 야, 전 세계 최대 강대국 어느 나라야?
미국
미국이잖아. 그러니까 전 세계가 누구 맘대로 움직여.
미국
근데 싫은 애들이 있어. 근데 힘은 좀 있어. 오케이? 근데 미국만은 못한데 미국보다는 한마디로 중국이 짱게 지금 돈 많고 뭐 많이 컸잖아. 근데 미국 국내 사십분의 일밖에 안 돼 아직도. <laughs> 사십분의 일. 그 혼자서 개기기는 힘들잖아. 오케이? 인도가 한 뭐 백분의 일, 러시아 몇이란 좀 크죠? 이십분의 일, 브라질은 꽤 커, 브라질도 꽤. 그 뭐야, 넷이 합쳐서 이것도 깡패인데 얘네들도. 야, 우리도 저 끈 깡패, 끈, 그니까 큰 조폭이 있는데 작은 조폭끼리 모여서 한번 개겨볼까 만든 게 바로 브릭스야. <laughs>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거 잘 돌아다녀, 요새. 인도가 좀 들락날락거리고 브라질은 좀 생뚱맞고 얘네들은 가끔 친해요. <clears throat> 알겠죠? 그런 거 알고 계속 혹시 외대들하면 알고 있어야 돼. 이 정도는.
자, 브라질.
브라질은 가장
브라질은 has 가지고 있다. The world's greatest water reserves.
세계 가장 큰 물 저수지.
큰 물 reserve. 어, 이것도 돼. 저수지입니다. 아까 리, reservoir도 저수고 reserve도 보존지 저수지 돼요. 잘했어. <clears throat> Most of which, 아, 어렵다. 쉼표하고 which 뭐야?
리오
Of는 of 의.
의
그럼 합쳐봐.
리오 무엇을
그것의 의 대부분은. 어렵죠. 오, 잘했다 그래도. 그리고 그것의 대부분은, 아이고, 아 있다. 전치사 있으면 좀 있다야. In the Amazon River.
아마존 강.
강에 있다. 오케이? Followed by. 야, 이게 뭐냐면 오, 따라 따름을 당하면서, 뒤따름을 당하면서 by Russia.
사람을 러시아에
러시아에서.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가끔 나와. 그 뒤를 이어. 뒤를 이어. 이 소리야. 이어 얘다. 즉 뭐야? 러시아다. 그 뒤를 이어. 그 소리야. 오케이? 쉼표하고 which.
이것은
그것은 claims
클레임 차지한다.
차지한다. 오케이? 또 주- 원래 뜻은 주장하다, 요구하다인데 차지한다 돼요. 오케이? twenty percent of the world's total unfrozen freshwater reserve.
이십 퍼센트 세계 total 전체
세계 total 전체 unfrozen frozen가 frozen이면 frozen.
오 퍼센트 얼음.
아, 얼음이야.
얼음.
얼, 어, 얼음은 ice잖아. 그잖아. 그죠? Frozen 얼음이야. 그럼 unfrozen.
얼지 않은
얼지 않은 freshwater reserve.
민물 저수지
의 아, 이십 퍼센트의 뭐야?
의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세계 뭐야? 전체 얼지 않은 민물 저수지의 이십 퍼센트를 어, 차지한다. In Lake Baikal.
바이칼.
바이칼 호수에. 바이칼 호수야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호수 있잖아. 비교하면 안 돼. 수평선이 뭐야? <laughs> 파도도 쳐 얘. 하도 호수가 커서. 근데 황당한 거 가르쳐줄까? 물 전체가 일급수야. 마셔도 돼 그냥. 북극 근처에 있습니다. 오케이? 자, 뭔 소리냐? 브라질이요. 브라질이 세계에서 가장 큰 저수지를 가지고 있어. 저, 저, 저수야 수원지야, 정확히 하면 수원지. 그리고 그거 대부분이 다 어디가 있어? 아마존강이 아마존강이 진짜 크거든. 그게 다 민물이거든. 그 브라질이 짱인 거야. 농업하기 참 좋아. 그 다음 누구야? 러시아입니다. 오케이? 러시아 뭐야? 전체 뭐야? 세계 전체 얼지 않은 민물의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 그게 다 어디가 있어? 바이칼호수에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해 물이. 오케이? 아까 이제 브릭스에서 브라질하고 러시아가 두 개를 차지하는, 두 개가 전체 전체 뭐야, 대부분의 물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앞으로 이 나라하고 같이 친하게 지내야겠지. 근데 윤석열 대통령 뭐 하냐 지금. 러시아하고 척지게 생겼네. <laughs> 참. The BRICS attitude.
브릭스의
오케이, to sustainability.
Sustainability.
어. 아, 이거 좀 어려운 단어. 유지 가능성.
유지가능.
어. 여기서 유지, 뭐에 대한 유지 가능성? 뭐에 대한 유지 가능성? 계속 보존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거 얘기야. sustainability가. 자연보호. 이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유지 가능성이. 뭐에 대한?
물.
물. 한마디로 물을 갖다 깔끔하게 쓰고 뭐 팔던지 농업쓰든지 이게 뭐야? will impact.
충격일 것이다.
어, 충격을 줄 것이다. The entire world.
전
세계 늘인데 안 되면 이렇게 에게.
전 세계인.
전 세계에 충격을 줄 것이다. 이해가? 그러니까 얘네가 물을 갖다 홀랑 다 써. 아, 우리 물 없어. 그럼 뭐야? 세계 난리 나는 거야, 이러면. 오케이? 그러니까 앞으로의 경쟁은 뭐가 좌지우지한다? 물입니다. 다 어, 끝났네요. 예.